두려움에서 벗어나기. 당신의 삶이 마지막 국면에 들어섰다는 가정을 해봅시다. 건강을 되찾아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은 지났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하는 말로 죽음을 향해서 가야 합니다. 당신은 이제 죽으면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나요? 20세기 후반에 들어오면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죽음 뒤의 세계에 관한 과학적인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근사체험, Near Death Experience에 대한 연구이죠. 근사체험이란 의학적으로 죽음을 선고받은 사람들이 영혼 상태가 되었을 때 겪는 체험을 말합니다. 이 체험자들은 한결같이 인간은 죽으면, 즉 몸을 벗으면 영혼 상태가 되어 영계로 가고 그곳에서 상당 기간 머무른 다음 다시 이 지상으로 내려온다고 증언했습니다. 근데 근사 체험자들의 귀중한 체험을 더 들어보면 우리가 이렇게 몸을 벗은 다음에나 홀가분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죽음이 거의 임박했을 때, 그러니까 영체, 영혼, 우리 영체가 육체를 막 빠져나가려고 할 때 이미 극히 안온한 순간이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산에서 발을 헛디뎌 조난을 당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조난당한 사람은 처음에는 너무 놀라 정신이 없지만 상황이 위급해지면 방금 전에 말한 것처럼 마음이 지극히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이와 동시에 그때까지 산 삶의 주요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펼쳐집니다. Panoramic view라고 하죠. 지극히 짧은 시간이지만 아주 생생하게 그 장면들이 지나갑니다. 이런 일은 우리가 큰 사고를 당해 삶과 죽음 사이에 놓였을 때 항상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때 우리 마음이 편해지는 것은 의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임종이 코앞에 닥치면 우리 몸에서 엔돌핀이 다량으로 방출된다고 합니다. 엔돌핀은 모르핀과 같은 것이라 진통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지극히 편안해집니다. 이때 이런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것은 자연의 배려가 아닐까 합니다. 이 생의 마지막 순간을 편안하게 만들므로써 보다 더 안정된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하라는 자연의 배려 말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동서고금의 철학자와 사상가들은 죽음을 칭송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상가는 죽음은 신이 인류에게 내린 최고의 선물이라고 하는가 하면, 어떤 이는 죽음처럼 달콤한 키스는 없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슬람교에서 가장 뛰어난 신비가였던 루미는 죽음은 감미로운 것이며 영원을 향한 여행이라고 했습니다. 이 루미는 신비주의인 수피즘의 대표적인 사상가이죠. 루미가 죽음에 대해 남긴 시를 읽어볼까요? 나는 돌로 죽었다. 그리고 꽃이 되었다. 나는 꽃으로 죽었다. 그리고 동물이 되었다. 나는 동물로 죽었다. 그리고 사람이 되었다. 그런데 왜 죽음을 두려워하는가? 죽음을 통해서 내가 더 보잘것없는 것으로 변한 적이 있는가? 죽음이 나에게 나쁜 짓을 한 적이 있는가? 내가 사람으로 죽은 다음 내가 될 것은 한 줄기 빛이니 천사이리라. 그러면 그 후는 어떻게 될까? 그 후에 존재하는 것은 신뿐이니 다른 모든 것은 사라진다. 나는 누구도 보지 못하고 누구도 듣지 못한 것이 되리라. 나는 별 속의 별이 되리라. 삶과 죽음을 비추는 별이 되리라. 루미는 이 시에서 지구에 있는 사물이 진화되는 과정을 적고 있습니다. 무생물에서 식물로, 식물에서 동물로, 동물에서 인간으로 말입니다. 맨 마지막에 인간으로 죽은 다음에는 인간은 신과 하나가 됩니다. 이것은 루미가 우리의 죽음을 삶의 완성으로 본 것입니다. 신비가들은 죽음에 대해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은 죽음이 어떤 것인지를 알고 있기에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처럼 죽음과 영의 세계가 좋다고 해서 지금 죽어서 영계로 빨리 가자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할 일이 있어서 이 지상에 왔습니다. 그 일을 찾아 다 이루고 가야 이번 생이 완성됩니다. 이 문제는 뒤에서 까르마를 다룰 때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죽는 순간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아도 또 저렇게 보아도 죽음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죽는 순간도 그렇고 죽음 이후의 세상도 그렇습니다. 자신이 올바르게 살았다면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크게 나쁜 짓만 하지 않았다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사실을 바로 알고 이제부터라도 삶을 올바르게 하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